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여러분들 원리만 아시면 되는데 지난번에 우리 했듯이 이렇게 원이 있으면 직선이라는 걸 이렇게 일자로 내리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원과 직선이, 또 하나는 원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원과 직선이 안 만날 수도 있죠. 그러면 생각나는 게 뭐냐? 너네.
판별식 D.
그렇죠. 판별식 D가 두 점에서 만나면 근이 두 개라는 거니까 크다는 거고,
커요.
네.
한 점에서 만나면 예,
같아요.
아요.
같다는 거고요. 안 만나면 작다라는 거죠.
작아요.
네.
이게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의 기본적인 개념. 딱 이것만 알면 다 풀 수 있는 거야. 아시겠죠? 막바로 여러분들 예제 문제 한번 봐볼게요. 예제 문제 한번 봐보세요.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와 직선이 있는데 뭐라고 그랬습니까? Y는 x 플러스 k.
Y는 x 플러스 K.
예.
아유.
Y는 x 플러스 k. 이 직선이 좀 책이 없어가지고 이 직선이 뭐라고 그랬죠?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라.
네.
위치관계를 조사해서. 어? 그럼 위치관계가 3개가 나오겠지? 첫 번째, 만약에 두 점에서 만날 때, 두 점에서 만날 때, 이 방정식 두 점에서 만날 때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 식하고 이 식하고 지금 같다고 나와야 되는데 보세요. X제곱, 그러니까 여기 있는 y 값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왜냐면 같으니까. 이 원이랑 직선이 같아야 되니까. 그지? 이거 집어넣어 볼게.
왜 같아요?
X제곱 플러스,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나니까 요 점과 요 점 같은 점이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네.
두 점 같은 x값이. 그럼 여기다가 넣어주면 x제곱 플러스 y 대신에 x 플러스 k 제곱, 얘가 2가 나오는 그 x값이 뭐냐면 요 만나는 점의 x좌표야. 만나는 요 두 점의 그 좌표 평면에서 x좌표란 말이야. 응?
네.
뭐 얘가 1에서 만나면 여기다 1 넣으면 2 되는 거야. 뭐 2에서 만나면 2 넣으면 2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근이 두 개 나온단 말이야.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네.
두 점에서 만나면 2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다. 자, 그럼 풀어볼게요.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 2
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2죠.
X K제곱 2. 네.
그럼 얘는 2x 제곱이죠.
네.
플러스 2kx 플러스 k 제곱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죠.
2K X. 네.
선생님 왜 이렇게 썼냐면, 자, 이거의 근이 몇 개 나와야 되겠어? 이걸 만족하는 x값이 두 개 나와야겠지, 두 개.
두 개. 네.
그치? 두 개 나와야 만나는 점이 두 개 생긴다는 거잖아.
네.
맞습니까?
네.
어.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풀어볼게요. 판별식 d가 b가 요겁니다. 2k.
오케이.
2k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2 곱하기 a 곱하기 c가 요거죠?
4, 네.
얘가 c죠. a고 b. 그러면은 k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0 이렇게 0보다 얘가 어떻다? 크다로 나와야 된단 말이야.
크다.
그럼 얘는 4k 제곱 마이너스 8k 제곱이죠.
제곱 마이너스 8K 제곱
제곱, 이거 제곱이야. 제곱. 그 다음에 예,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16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12, 12, 16. 네.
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4 k 제곱 이렇게 나오고, 그죠?
K 제곱.
맞습니까? 예. 그리고 16
저 왜 16이에요?
8, 8이 16 4, 2, 8, 8 곱하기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16.
어.
쌤, 저 마이너스 4K 제곱은 왜요?
네?
왜 마이너스 4K 제곱?
어디 마이너스 4k 제곱이?
저 위로 올린 거.
이거 빼니까 4k 제곱에서 똑같으니까 4k 제곱에서 마이너스 8k 제곱을 빼니까 그러면 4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8이잖아.
왜 빼요? 아, 아. 예, 예. 예, 예.
마이너스 8k 제곱 플러스 16이 0보다 어떻다?
플러스 16. 커요.
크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지. 그치?
네.
자, 그러면 양변을 4, 마이너스 4로 한번 나눠볼게요. 그럼 k, 아, 이거 위에 안 나오고 있어. 마이너스 4로 나눠보면, 마이너스 4로 나누면 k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누면, 마이너스 4로 나누면 4, 4니까 마이너스 4 되고 부호가 어떻게 돼? 반대로 바뀌겠죠?
네.
맞습니까? 예. 그럼 얘는 뭐야? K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얘는 k 플러스 2, k 마이너스 2죠.
네.
0보다 작다. 자, 이거는 우리 많이 했던 거니까. 자, 마이너스 2랑 뭐야? 0 되는 게 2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아니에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x보다 작고 2보다 작다.
예, k는 0보다 작으려면 이렇게 돼야
이렇게.
아, 예.
되겠죠? 2보다 작고 마이너스보다 커야 요 아래 음수가 되는 범위가 나오잖아, 부등식에서.
네.
네.
맞아?
네.
이게 이 문제의 답이야. K가 마이너스보다 크고 2보다 작으면 얘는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야. 어?
네.
그러니까
네네네네, 알아요.
예.
쌤, 그러면 저거랑 또 같은 거랑 또 안 같은 거 다 구해야 돼요?
어? 뭐라고요?
지금 D가 0보다 큰 걸로 구한 거잖아요.
쌤, 뭐가 터졌어요.
예?
D가 0보다 큰 걸로 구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또 같은 거랑 안 큰 거 다 구해야 돼요?
그렇죠. 두 번째, 한 점에서 만날 때.
아,
한 점에서 만나면 이제 계산 다 할 필요 없지?
어?
계산할 필요 없잖아.
왜요?
한 점에서 만나면 K값 얼마면 돼? K값. 이게 0으로 바뀌면 되잖아, 이거. K제곱 마이너스 2.
왜 0으로 바뀌어요?
K제곱 마이너스 4가 0으로 바뀌면 이게 D니까, 판별식 D 한 거니까.
이게 판별식 D잖아. 이게 판별식 D잖아, 이게.
아, 예. 예.
제가 0으로 바뀌면 되잖아.
아, 예.
그럼 K 값은 2 아니면 마이너스 2란 말이야. 요거. 2 아니면 마이너스 2가 0 되는 거란 말이야, 이게.
답 아니에요?
예, 그게 답이고, 한 점에서 만날 때 이렇게 해야 되고. 세 번째, 안 만나려면 만나지 않는다.
작아야 돼요.
만나지 않으면
K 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아야 돼요.
마이너스가 0보다 커야지. 이 작은 게, 이건 지금 마이너스 붙여서 지금 바뀐 거야.
네, 커야 돼요. 네네네네네, 커야 돼요, 커야 돼요.
예. 마이너스 붙여서 부호가 바뀐 거니까. 자, 그러면 결국 K는 어떻게 나와야 돼?
쌤!
K는 2보다 크거나 K는 마이너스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와야겠지.
일어나고요.
네.
네.
아, 진짜.
좀 어렵죠? 쉽진 않죠?
아니, 너무 힘들어요.
네.